신문하러 온 여경을 기절시킨 뒤 한 손으로 그녀의 머리를 받쳐서 신문실 밖 사람들이 이상한 점을 눈치채지 못하게 했습니다. 다음으로 교도소 입소 서류에 서명하면서 몰래 숨겨둔 펜 끝으로 수갑 자물쇠를 닦고 창문을 밀어 열어서 수갑을 걸고 체인으로 창문과 정문을 연결했죠. 마침내 책상으로 돌아가서 물컵을 집어들고 문에 던졌습니다. 밖에 증원 병력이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고 총을 뽑았고 대장이 문을 열려고 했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죠. 팀원들이 쇠지렛대를 가져와서 함께 문을 비틀어 열었고 그 순간 기절한 여경이 눈을 뜨고 재빠르게 팀원들이 문 여는 걸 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가 앞으로 나와서 그녀의 입을 막았죠. 잠시 후 문이 활짝 열렸고 동시에 창문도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대장이 신문실에 들어와서 창문을 확인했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들을 이끌고 아래층으로 내려가 스파이를 추격했으며 대신 한 명의 경비병만 남겨서 여경을 풀어주게 했죠. 한편 경비병들은 경찰서 정문을 닫았고 대장은 1층에 도착했지만 용의자의 흔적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창턱에서 뛰어내려 혼자 있던 경비병을 차서 기절시킨 뒤 딸의 생일 케이크를 집어들고 아래층으로 도망쳤죠. 그 사이 팀원들이 대장 목에 이상한 자국을 발견했는데 대장은 용의자가 창문으로 몸을 내밀 때 떨어뜨린 피 한 방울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위층으로 급하게 돌아가려 했지만 그는 이미 모퉁이에 숨어 있었죠. 대장이 신문실로 급히 돌아갔을 때 여경만 남아있자 대장은 경찰서 전체를 동원해서 건물 구석구석을 수색하게 했습니다. 모든 차량 트렁크를 열었지만 용의자는 어디에도 없었고 대장은 전면 수색 명령을 내렸으며 경찰서 내부에 모두를 배치했죠. 그래도 여전히 용의자를 찾을 수 없었는데 그 순간 여경은 대장의 공용차 트렁크만 수색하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경은 살며시 대장한테 신호를 보냈는데 대장도 천천히 권총집에 권총에 손을 뻗었죠. 바로 그 순간 전차가 다가오자 용의자가 차에서 뛰어내렸고 전차를 엄폐물로 이용해서 추격하는 경찰들을 피해버렸습니다.